안녕하십니까. 저는 매우 지적이고 건전한 역사 영상만을 추구하는 플하루입니다. 저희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 프랑스 혁명의 배경입니다. 십팔 세기 그 당시 프랑스의 신분제도는 성직자, 귀족, 평민 등 세 계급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, 성직자와 귀족들은 아주 많은 특권을 누렸었습니다. 지금 이 그림은 그때 그 상황을 풍자한 그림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할아버지께서 어, 두 사람을 업고 있잖아요. 이 두 사람들이 성직자와 귀족입니다. 그리고 저 할아버지께서는 평민이에요. 이렇게 풍자가 됐는데, 그 당시 평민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가 여기에 그대로 나와있죠. 그런 귀족들과 성직자의 어, 특권으로 인해 평민들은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었고, 그때에 특히 상공업으로 부를 쌓았던 부르주아들의 불만은 극에 달하게 됐었습니다.